아, 최형우 선수가 KBO 리그 새 역사를 써냈습니다. 사 회였죠. 바로 역전 투런포를 때려내면서 KBO 리그 통산 천오백 타점 대기록을 써냈는데요. 그 뒤에 소크라테스 선수까지 back-to-back 홈런을 때려내면서 축하를 같이 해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가 슈퍼스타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천오백 타점이라는 대기록을 그냥 안타가 아니고 홈런을 때려내면서 가장 인상 깊게 만든 기록이 아닐까 싶은데 최형우 선수의 노력이 하나하나 들어간 천오백 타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오늘 경기, 경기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한승주 선수의 빠른 볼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대 투수가 가장 많이 던지는 가장 주무기를 노렸는데 가운데 바깥쪽이었는데 저게 센터로 넘어가는 홈런이었거든요.
음.
이 홈런 때려낸 이후에 비디오 판독을 할 정도로 어, 과연 넘어갔을까 했는데 넘어갔거든요.
네.
가운데 바깥쪽을 밀어서 홈런을 때릴 수 있을 정도의 파워를 아직까지 가지고 있다.
아.
그게 최형우 선수의 비결인 것 같고 또 김종국 감독에게 꽃다발. 그 이후에 소크라테스 선수가 back-to-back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의 승부를 완전히 기아 쪽으로 가져왔는데 그 핵심은 역시 최형우 선수의 천오백 타점을 만드는 홈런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최형우 선수의 기록을 보게 되면 이천팔 년도에 데뷔 첫 타점을 만든 이후에 이천십일 년도에 백십팔 타점으로 리그 일 위를 했거든요.
네. 음.
아마도 저 때부터 삼성 왕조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도 다시 리그 일 위를 했고 이천십사 년부터 십팔 년까지 오 년 연속 세 자릿수 타점을 만들었고 유월 십칠일 날 천사백구십팔 타점으로 이승엽 감독과 함께 통산 공동 일 위를 차지한 이후에 오늘 대기록인 천오백 타점을 만들어냈는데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슈퍼스타는 아니었잖아요.
네.
어려운 과정을 뚫고 나서 지금의 최형우 선수 천오백 타점을 만들었는데 야구 선배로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은 후배들에게도 귀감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지금 이렇게 기록만 봐도 거의 타점 기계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형우 선수가 사실 지난해에는 좀 마음처럼 타격이 되지 않아서 마음고생도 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난해와 좀 어떤 점이 달라진 건가요?
제가 이제 자료를 좀 데이터를 좀 찾아봤는데 최형우 선수가 지난해와 올해 달라진 부분이 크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근데 가장 제가 도드라지게 본 건 공을 때리는 hitting 포인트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가 앞쪽으로 갔거든요.
네.
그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근력이 떨어지면서 스피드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상대 투수가 던지는 공을 이겨낼 수 있는 포인트가 필요한데 최형우 선수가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때리는 포인트가 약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가면서 저 대기록을 만들고 올해 좋은 활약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게 또 슈퍼스타의 비결이네요. <laughs> 네, 이렇게 최형우 선수가 대기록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렇습니다.
최초 천오백 타점, 얼마나 이 성실했는지, 데뷔 이십 년 만에 만들어낸 기록이기 때문에 얼마나 꾸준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야구팬 여러분들도 앞으로 또 최형우 선수가 하나하나 써내려갈 역사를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